반대로 돈을 벌게 되는 사례. 어, 일단은 구매자 입장에서 플랫폼을 좀 바라보는 부분이에요. 그래서 내가 상품을 등록한 게 어떠한 형태로 고객이 내 상품을 마주하게 될까? 내 어떠한 상태로 고객이 내 상품을 구매를 하게 되는지 이 경로를 분석하는 케이스고요. 자, 이것도 어, 내가 만약에 상품을 취급하는 품목이 굉장히 많아지게 되면 최소한 뭐 한 백 개 이상 넘어가게 되면은 이걸 일일이 전부 다 분석을 할 수가 없겠죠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모든 제품을 다 분석을 할 수도 없고 항상 내 주력 아이템, 주력 상품, 그런 상품들 위주로 상품을 만들어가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경쟁력. 네, 경쟁력이라고 하는 부분은 경쟁 셀러도 회피를 당연히 해야 되고 경쟁 상품들도 회피를 해야 되고 어, 나만 회피를 하는 게 아니라 진입장벽들, 진입장벽들도 만들어 놔야 됩니다. 그래서 다른 경쟁 셀러가 내 상품을 딱 봤을 때 어, 왠지 저 아이템은 내가 따라서 해볼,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막상 시도를 해보면은 못 따라 할 수 있게끔 만드는 게 상품을 기획하고 마케팅을 하고 이걸 통해서 외부 트래픽을 갖고 와서 상품을 구매를 유도를 할 수 있게끔 만드는 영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전문 카테고리로 전문 셀러로 확장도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. 이거는 제가 지금까지 누누이 얘기했었죠. 그리고 내 샵에 차별성을 만들어서 고객을 설득하는 경우, 그리고 마케팅 자산을 키워가는 사람. 그래서 돈을 벌게 되는 경우에서는 상품을 만들어간다. 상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기획을 해야 된다. 그리고 이런 상품들을 마케팅을 해야 된다. 이렇게 세 가지로 요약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돈을 이 못 번다라고 하는 말이 조금 애매할 수는 있는데 그냥 남들과 똑같이 하게 되면은 그냥 똑같은 셀러가 되는, 되는 이런 부분인 것 같고 어, 어떻게 하면은 남들과 차별성이 있고 고객이 원하는 걸 내가 제공을 해줄 수 있을까? 이걸 계속해서 고민을 해야지 점점 더 성장하는 셀러가 되는 것 같습니다.